지금은 바쿠 시내에 그 넓은 인도 거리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이어폰을 꽂은 이유는 사람들이 니하오라고 말해도 내가 안 들으면 그만이니까 그래서 이어폰을 꼽았고요. 카메라는 여전히 흔들립니다. 어떡해. 생각보다 커요, 핸드폰이. 이제 몇 번 걷다 보니까 거리가 익숙해지고, 하지만 인종차별은 익숙해지지 않습니다. 여행이 아니, 니하오가 꽤 오랜만이에요. 그 전까지 어디 있었지, 나? 불가리아도 그렇고 터키도 그렇고 하나도 안 당하고 있다가 지금 얼마만이야. 생각해보면은 다른 여행지들에 비해서 발칸반도에서 별로 안 당했는데 잘 사는 나라인데 왜 그럴까? 비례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정신이 덜 자랐어요. 눈 찢고 지나가기도 하고 그래요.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아니, 신경 쓰지만 까먹어야지. 오늘의 미션은 수박바를 찾는 거예요. 수박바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